그것은 제가 가진 어떤 패딩보다도 따뜻하고 방풍력이 뛰어납니다. 우연히 이 가죽 자켓을 구매했을 때 좋은 양털 안감 가죽 자켓이 패딩보다 더 따뜻하지만 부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이탈리아에서 수입되었으며 외피는 호주산 최고급 메리노 양가죽을 엄선하여 이십 년을 입어도 손상되지 않습니다. 내피는 백 퍼센트 양모로 영하 이십 도의 추위도 막아줍니다. 이 대리점은 관세 인상으로 인해 원자재 품질을 낮추기로 결정했으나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고품질 재고를 손해를 감수하면서 처리하기 때문에 지금 사면 정말 이득입니다. 보온성은 일반 양모의 오 배이며 입는 순간 체온이 오 도 상승하는 것이 바로 느껴지니 마치 휴대용 히터를 지닌 것과 같습니다. 강한 눈보라 속 야외에서도 이 한 벌만으로도 전혀 추위를 느끼지 않습니다. 호주산 양가죽 외피는 아기 피부처럼 섬세하고 부드럽고 방수 방풍 기능까지 있어 고밀도 기능성 섬유가